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아, 오늘도 친구들한테 정말 열심히 나눠줬다. 그렇지?
친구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.
응?
올라프, 왜 울어?
왜 울어? 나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갖고 싶어. <laughs> 아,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줄게. 아, 근데 우리 뭐로 꾸미지?
그러게, 뭘로 해야 되지?
하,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.
응?
엽. 우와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그게 바로바로 어드벤트 캘린더라는 거야. 그걸로 예쁜 트리를 만들어줘. 그럼 난 이만 안녕. 자, 그럼 어디 한번 열어볼까? 그럼 먼저 누가 뽑을지 가위바위보 해볼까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Oh yeah!
자, 그럼 먼저 유리부터.
나는 넘버 7.
오!
이건 지구젤리.
지구젤리?
<laughs>
그러면 나는 4번. 오! 깜짝이야, 나 진짜 놀랐어.
까꿍.
이게 뭐야? 이걸로 트리를 어떻게 꾸며?
나는 21번.
닫아줄게.
아, 솜.
난 이번엔 24번. 우와! 너무 좋아! 너무 귀여워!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예!
나는 19번.
우와!
조명.
이게 근데 제일 좋은 거 아니야?
그지? 여기 안 들어가니까. 와우! 예.
짜자잔. 아! 아니, 왜 자꾸 이러다 넣는 건데?
우리 이번에는 서로 골라주게 하자.
응. 그래, 유리는 9번.
9번?
응.
그치, 트리에는 솔방울이지.
와!
14번.
과연? 뭐가?
오,
깜짝이야. 나 이제 뭐만 해도 놀래.
귀여워.
우와! 이거 너무 귀엽다.
귀여워.
이건 꾸밀 수 있을 것 같아. 좋아. 아, 뭔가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? 친구들, 아무래도 유리는 운이 좋은가 봐요.
유후. 오!
진짜 너무 좋아.
완벽해. 어? 해골.
나 오늘 할로윈 특집인가 봐요, 친구들. 자, 그럼 이제부터 트리를 꾸며볼게요.
꾸미는 것.
슈슈!
짠!
오! 트리 너무 귀엽다.
너무 좋아. 빨리 꾸미고 싶어.
그러니까 얼른 꾸며볼까?
좋아.
일단 나는 이 모자를
나는 기다려봐.
너무 귀여워.
친구들 어때요? 너무 귀엽죠? 모자 썼어요.
너무 귀엽다.
뭐야, 왜 따라해, 유리야?
어때, 나는 뭘 왜 따라해?
내가 먼저 모자 씌웠어.
나도 제일 먼저 이거 잡았어.
어떡해. 나 벌써 완성했어. 끝. <laughs>
아, 귀여워. 이거 봐. 난 리본 트리.
이 친구를, 와, 이거 감쪽 같다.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. 진짜.
해주고 이 작은 별도 달아줄게요. 아,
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이 해골이 이 나무에서 쉬고 있는 거지. 오! 자연스러운데? 이거 괜찮은데? 유리야, 이것 봐봐! 매미 같지 않아? <laughs> 너무 자연스럽잖아!
지렁이 지렁이 렁이 지렁이.
그 다음에 우리 해골님 추우실 수도 있으니까 이불도 덮어줄게요.
나는 끝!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.
짜자잔! 이걸 이용해서 난 조명이 없으니까 이걸 조명 대신해 줄 거예요. 와, 화려해졌어.
Hello.
자, 그럼 올라프, 이제 둘 중에 누가 더 잘했는지 골라줘.
골라줘.
둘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아, 내가 너무 고마우니까 둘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줄게. 짜자잔! 올라프 고마워!
Thank you.
<laughs> 친구들도 메리 크리스마스!
Merry Christmas!